이걸 했는데도 안 돼.
아빠 하는 거를 보겠습니다. 아빠 거를 보자.
장난하지 마. 다쳐.
아, 뭐 원래 이거보다 못하지. 큰다. 어, 잠깐만. 나도 팔굽혀펴기 해볼까? 어, 어. 바퀴 달려있잖아. 바퀴 이거 안 달려있는데? 아, 이거 안 달려있어.
발굽혀펴기 할 수 있어? 두 개, 세 개, 네 개,
이거 뭐 하는 걸까, 아빠? 아빠 이거 아니야?
다섯 개.
이렇게. 아빠 열 개?
아니, 야, 너 해봐, 시우. 연우 나와봐. 형아 해보게. 형아 줘.
이거 어디?
어, 형아가 과연 몇 개를?
나 몇 개 했어?
일곱 개, 두 개, 세 개, 네 개, <laughs> 다섯 개, 여섯 개, 일곱 개, 여덟 개. 어, 연우보다 하나 더 했어. 아홉 개.
아, 웃겨.
열 개. 자, 땀, 땀은, 땀은 배신하지 않는다. <laughs> 놀 때 살살 나야지.
아빠 우리 집에 있는 짐볼이다.
<laughs> 야, 운동을 얼굴로 할 거야? <laughs>
나다.
야, 운동, 운동 얼굴로 할 거야? 갖다 놔, 얘네. 야, 넌 이거 먼저 해.
됐어.
아니.
스물. 스무 개만 해봐, 안 떨어뜨리고. 이씨.
아니, 처음부터 해야 돼.
어. 셋, 넷, 아유. 아유. 왜 그래? 스무 개를 못해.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 열넷, 열다, 열여, 열일곱. 아, 실패. 실패. 한 방향으로 놓고 어디 어디. 어디 어디.
네.
어지럽다고.
나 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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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찍어 아빠 찍어. 가는 거야? 마음대로 이렇게 옆으로 하는 거 아니야? 그런가?
자전거를 잘 못타는 것 같기도 하고.
아, 엉덩이가 너무 아파.
엉덩이, <laughs> 엉덩이가 너무 아파?
아닌 것 같은데?
그래서 엉덩이에 스폰지 들어가 있는 바지 입는 거야.
오!
아니, 형아는 뭐 이렇게 못해?
세 개, 세 개, 세 개.
<laughs> 자기 얼굴 맞추기? 야, 바보제기야?
아, 이게 어려워. 아빠 한 개 했잖아. 난 세, 그래도 세 개 했어. 나 아빠랑 똑같아. 나 연기했어.